김일성은 천구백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팔십이 세 사망. 이십사 세 동북 항일연군 제이 군 정치위원회 위원, 제일로군 육사사장, 항일조국 광복회 가입. 이십오 세 보천보 전투에서 일본군 일곱 명 사살. 이십팔 세 일제의 토벌로 소련으로 도망. 소련 극동군 팔십팔 독립보병 여단 대위 일 대대장, 교육훈련 담당, 소련군 소좌로 승진. 팔십팔 여단은 만주에서 일본군에게 쫓긴 동북 항일연군 빨치산을 수용한 부대임. 이들은 만주 거주 조선인들로 조선 독립에 대한 관심도 없는 무식한 집단임. 천구백사십오 년 삼십삼 세 구월 십구일 소련군 육군 소령으로서 원산항 도착 후 기차로 이동. 구월 이십이일 평양 도착. 당시 평양에는 조만식의 평안남도 건국준비위원회가 구성돼 있음. 그들에게 정보를 제공한 대가로 극동전선군 소르킨 소장과 베리아의 신임과 추천을 받은 김일성은 스탈린을 직접 면담하게 됐고, 스탈린은 국내에 상당한 조직과 지지 세력을 가진 박헌영보다는 젊어서 만주에서 오래 생활을 하고 중국에 동화된 공산당원인 김일성을 북한 지도자로 결정한다. 삼십육 세 조선 민주주의 인민공화국이 수립되고 내각 수상의 김일성, 부수상의 박헌영이 지명된다. 박헌영, 리승엽 등 국내파를 숙청한다. 연안파 최창익, 윤공음을 숙청하고 중국파 김원봉을 숙청한다. 사십구 세 김두봉을 숙청하고 일 인 독재 체제를 완성한다. 육십 세 북한 국가주석.